와 결정적인 한 말씀 해주셨다 아셨죠 이 방송을 보신 거 아셨죠 만주대의머님에도 아름다운 경치가 있는데 그래도 섬장님이 있다는 거아 기분 좋다 자 지금 바닷가에서는 이렇게 에, 맛있는 음식을 싸와서 이렇게 드시는 모습 쓰레기만 버리지 않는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이게 자연과 함께하는 삶의 현장 저쪽에는 물이 많이 빠져서 문어도 잡고요 뿔고돌도 잡는 그런 장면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만지도 좀 어떠셨어요? 아, 오늘 날씨도 좋고요. 네. 아, 어, 좋은 친구들하고 함께 오니까. 네. 아주 짱입니다. 와, 좀, 만지도 소감이 어떠세요? 좋았어요. 좋았어 근데 좋았어요? 지게길 힘들었어요. 아, 지게길? 네. 그래 힘든 것은 지게길 원래 힘든 거예요, 지게는. 네. 그러니 다음부터 지게길 걷지 마시고요. 아, 네. 아, 바닷가에 내려가서 이 아름다운 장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자연과 함께 즐기는 네, 모습. 섬과 바다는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내 가까이 있는 가슴 속에 머무는 곳이 바로 이런 장면들이잖아요. 맛있는 음식을 쌓아서 바닷가에서 이렇게 먹는 곳. 저쪽에는 보면은 이만기 선수가 이곳에서 문어를 잡던 장면에서 방송에 소개된 곳인데요. 물이 많이 빠지면 이렇게 뿔고등도잡고 이렇게 낙지도, 문어도 마음대로 건져갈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일상에서 지친 몸과 마음을 힐링하기 정말 아름다운, 대한민국에서 제일 아름다운 것 만지도, <목소리> 와 아, 잠깐만요. 와, <목소리> 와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만주도에 정말 많은 분들에서 출렁다. 이게 저 다리가 무너질 것처럼 많이 오잖아요. 근데 이 다리는 3 0 0명이 동시에 걸을 수있는 정도에. 가자. 와. 네. 와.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them If you coming for me, hope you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take this crowd from seeing to believing He's bleeding from the words I spit. So sharp, so freezing. So cold, behold, frostbite they feeling. I could tear you apart, or I could go heal them Don't believe in fake, don't believe in ceilings. I just need a taste, and my mind starts feeling. I don't pace myself, I grind on kneeling. Got lust for change, I just love the feeling.